트로트 음악의 세계에서 때로는 무대 뒤에 숨겨진 진솔한 이야기가 더 큰 울림을 주곤 합니다. 최근 현역 가왕대회에서 가장 큰 주목을 받은 인물 중 하나는 바로 박지현입니다. 그는 준결승 무대에서 트로트의 전설 이미자의 곡을 선택하며 관객들과 심사위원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이는 단순한 노래의 선택을 넘어서 박지현이 자신에게 도전하는 과정이었고 그 용기와 결단력은 그를 더욱 빛나게 만들었습니다. 박지현의 도전은 그 자체로 음악과 예술에 대한 진지한 태도와 열정을 엿볼 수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미자의 곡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정수를 담고 있는 작품으로 감정선이 섬세하고 기술적인 난이도가 높습니다. 그런 곡을 준결승 무대에서 선택하는 것은 상당한 위험을 감수하는 일이었죠. 대회 관계자들에 따르면 박지현의 선택을 두고 우려의 목소리가 있었고 일부 심사위원은 그가 굳이 이런 도전을 해야 할 필요가 있냐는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지현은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는 마음으로 이 도전에 나섰습니다. 무대에서 박지현은 이미자의 특유의 서정적이고 묵직한 감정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관객들을 압도했습니다. 어려운 창법과 감정선에도 불구하고 그는 흔들림 없이 곡을 이끌었고 후반부에는 심사위원들까지 그의 용기와 감동적인 무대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특히 윤명순 심사위원은 자신이 일찍이 박지현의 선택을 의심한 것을 반성하며 이 선택이 그만큼 위대한 결과를 가져올 것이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박지현의 선택은 단순히 경연을 위한 전략이 아니라 트로트 장르에 대한 그의 존경과 예술가로서의 성장 욕구의 표현이었습니다. 이미자 선배의 곡을 부르는 것은 그에게 있어 트로트의 뿌리를 되새기고 계승하는 중요한 목표였으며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진심은 관객들뿐만 아니라 동료 예술가들까지 감동시켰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단순히 기량을 뽐내는 것이 아닌 자신의 예술적 깊이를 더해가는 과정에 들어섰다는 인상을 남겼습니다. 박지현의 무대 후 많은 팬들은 그를 응원하며 어려운 선택을 한 박지현의 용기가 대단하다는 댓글을 남기며 그가 결승 무대에서 보여줄 다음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표했습니다. 그 어떤 안정적인 선택을 할 수도 있었지만 그는 자신의 예술적 영역을 확장하기 위해 더욱 도전적인 선택을 했고 그 선택은 결국 관객과 심사위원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박지현의 도전은 그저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서 예술가로서의 진정성과 용기, 그리고 음악에 대한 깊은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순간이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감정의 전이와 예술적 표현의 진수를 보여주었고, 이 모든 과정은 그를 더욱 특별한 아티스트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제 박지현은 더 큰 무대에서 또 어떤 도전을 펼칠지, 그리고 그가 앞으로 어떤 곡으로 더 많은 감동을 선사할지 궁금해집니다. 그가 이번 대회를 통해 한층 더 깊은 예술적 성장을 보여준 만큼 팬들과 시청자들은 그의 행보를 계속 지켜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박지현이 펼칠 또 다른 기적 같은 순간들이 기대됩니다.